세월은 느리지만 분명히 흘러갔습니다. 아들이 태어나고 처음 끈을 묶던 날부터 수없이 많은 계절이 바뀌었습니다. 어린아이는 중학생이 되었고 어느덧 열다섯 살이 되었습니다. 아이의 체구는 부쩍 커졌지만 여전히 걸음은 불안정했습니다. 그러나 그 속에서도 변화를 저는 놓치지 않았습니다. 처음엔 두 걸음조차 버거워하던 아이가 이제는 제 손을 빌리지 않고도 몇 발짝을 스스로 내디딜 수 있게 되었습니다. 골목길을 지날 때 저는 일부러 뒤에서 조금 더 끈을 느슨히 잡아보았습니다. 아이가 흔들리면서도 넘어지지 않고 자기 무게를 다리에 싣는 순간 제 가슴은 벅차올랐습니다. 그래, 내가 드디어 하고 있구나. 그 짧은 순간은 세상의 어떤 보상과도 바꿀 수 없는 희망이었습니다. 열다섯 살이 되던 해 병원을 찾았습니다. 늘 긴장된 마음으로 앉아있던 진료실 의자, 의사의 말 한마디 한마디에 저와 아내는 숨을 죽였습니다. 차트에 눈을 떼지 않던 의사가 조용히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습니다.
예전보다 많이 좋아졌습니다. 근력이 붙었고 균형감도 조금씩 잡히는 것 같습니다.
그 순간 제 눈가가 뜨겁게 젖어들었습니다. 오랜 세월 동안 아들과 걸어온 길이 떠올랐습니다. 비 오던 날 진흙탕에 주저앉아 울던 아들, 눈길에서 넘어져 얼굴이 벌겋게 부어올랐던 날, 사람들의 차가운 시선에도 끈을 놓지 않고 버티던 날들, 그 모든 순간들이 파도처럼 밀려왔습니다. 기적이라는 말보다 더 큰 기적은 없었습니다. 그러나 저는 알았습니다. 이건 하늘이 내려준 기적이 아니라 우리가 함께 쌓아온 시간의 결과라는 것을. 집으로 돌아오는 길, 아내는 조심스레 제 손을 잡으며 말했습니다.
병철 씨, 우리 아들 정말 잘하고 있네요. 그쵸?
저는 대답 대신 고개를 크게 끄덕였습니다. 목이 메어 말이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저 손을 꼭 잡아주는 것만으로도 제 마음이 전해지리라 믿었습니다. 그날 밤 아들은 식탁에 앉아 자기 힘으로 숟가락을 들었습니다. 비록 조금은 서툴고 손이 떨렸지만 끝내 밥 한 숟가락을 떠 입에 넣는 모습을 저는 눈을 떼지 못하고 바라보았습니다. 아내가 눈치를 보며 제게 속삭였습니다.
당신 눈물 나는 거 다 보여요.
저는 허겁지겁 고개를 숙였지만 이미 눈가는 붉게 달아올라 있었습니다. 아들이 혼자 몇 발짝 내디딜 때마다 저는 스스로에게 말했습니다. 아직 끝나지 않았다. 더 멀리 더 오래 같이 걸을 수 있다. 장사가 힘들어도 몸이 지쳐도 사람들의 시선이 여전히 따가워도 저는 다시 힘을 냈습니다.
아이가 제 눈앞에서 보여준 그 작은 변화가 저를 다시 일으켜 세우는 가장 큰 이유였습니다. 저는 다시 다짐했습니다. 그래, 아들아. 내가 열다섯 살이 된 지금 이렇게 조금씩 나아지고 있으니 아버지는 끝까지 할 수 있다. 어떤 계절이 와도 아버지는 내 곁에서 걸어줄 것이다. 그때 나를 바라보던 아들의 모습을 잊을 수가 없습니다. 분명 자기도 할 수 있다는 의지 같은 것이었습니다. 아들과 함께 걷는 길은 언제나 불안과 두려움으로 가득했습니다. 끈을 손에 쥐고 앞서가는 아이의 뒷모습을 따라가다 보면 제 발걸음이 점점 무거워졌습니다. 내가 없는 세상에서 이 아이는 혼자 설 수 있을까? 그 질문은 늘 제 마음을 파고들었습니다. 무엇보다 두려웠던 건 사람들의 시선이었습니다. 처음에는 단순한 호기심처럼 느껴졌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며 그 시선은 차갑게 변해갔습니다. 아들과 제가 지나가면 누군가 힐끔거리다 이내 수군거렸습니다. 그 중에는 분명 제 귀에 꽂히도록 크게 말하는 이들도 있었습니다.
동네 창피하게 저게 뭐 하는 짓이야.
불쌍하다. 애는 저런 아버지 밑에서 무슨 꼴이야.
그 말들이 제 가슴에 돌처럼 내려앉았습니다. 하지만 무엇보다 무서웠던 건 그런 시선과 소문이 제 아들에게 닿을까 하는 두려움이었습니다. 한 번은 시장 입구에서 아들과 함께 걷고 있을 때였습니다. 아들이 그날따라 유난히 많이 휘청거려 끈을 잡아당기며 겨우 균형을 잡고 있었습니다. 그때 옆을 지나던 한 청년이 대놓고 소리쳤습니다.
애를 왜 묶어 다녀요? 개도 아니고.
그 말에 주변 사람들이 와르르 고개를 돌렸습니다. 순간 제 손에 쥔 끈이 뜨겁게 달아오르는 듯 했습니다. 당장이라도 소리치고 싶었지만 그 순간 제 옆에 있던 아들의 눈이 보였습니다. 놀란 눈, 그리고 무언가를 이해하려 애쓰는 듯한 눈빛. 저는 입술을 깨물며 고개만 숙였습니다. 아들이 상처받을까 두려워 저는 결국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습니다. 또 한 번은 버스를 타려다 기사에게 거절당한 적도 있었습니다. 아이가 발을 헛디뎌 버스 계단에 걸려 넘어지자 기사는 인상을 찌푸리며 말했습니다.
아버님, 애가 이렇게 불편하면 차라리 태우지 마세요. 다른 손님들 다 힘들어집니다.
그 순간 제 귀가 뜨겁게 달아오르고 심장이 쿵 내려앉았습니다. 그 말이 사실은 아들에게 향한 것이 아니라 저를 향한 것이란 걸 알았지만 저는 그 자리에서 한동안 움직일 수가 없었습니다. 아들의 얼굴이 창백하게 질려 있었고 저는 그 눈빛을 다시는 보고 싶지 않았습니다. 그런 사건들이 쌓일수록 제 두려움은 커져갔습니다.
끈을 잡은 제 손이 언젠가 힘을 잃을 날이 올까봐, 그리고 그날 아들이 세상의 차가운 시선을 혼자서 받아내야 할까봐 저는 밤마다 잠을 설치곤 했습니다. 아들이 뒤뚱거리며 걷는 뒷모습은 제게 희망이자 동시에 불안이었습니다. 작은 발걸음 하나에도 기뻐했지만 그 발걸음이 휘청일 때마다 가슴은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내가 언제까지 이 끈을 붙잡고 있을 수 있을까? 그 질문은 그림자처럼 제 삶을 따라다녔습니다. 그러나 두려움에 사로잡히면서도 저는 끈을 놓지 않았습니다. 설령 세상이 뭐라 하든 아들이 저를 노려보는 시선들 속에서 움츠러들더라도 제 손에 있는 이 끈만큼은 절대로 풀지 않겠다고 다짐했습니다. 그리고 속으로 조용히 되뇌었습니다. 그래, 병철아. 세상은 너희를 몰라줄지 몰라도 너만은 아들을 끝까지 붙잡아야 한다. 언젠가 힘이 다해 쓰러지는 날이 오더라도 그때까지는 절대로 이 손을 놓아서는 안 된다. 그날도 골목길 가로등 불빛 아래서 아들은 불안하게 몸을 흔들며 몇 발짝을 내디뎠습니다. 저는 끈을 꽉 움켜쥔 채 묵묵히 그 뒷모습을 따라 걸었습니다. 제 발걸음이 무겁고 세상의 시선이 날카롭더라도 그 길만이 우리가 살아가는 길이었기 때문입니다. 사람들의 시선이 따가져도 우리는 오늘도 길을 나섭니다. 사람들의 송곳 같은 말이 날아오는 날이면 저는 아들이 듣지 못하도록 사랑의 말을 해줍니다. 아들이랑 함께 걸으니 더 좋은 날이다라고요. 낡아 해진 끈은 여전히 아들의 허리와 제 손을 이어주고 있습니다. 때로는 이 끈이 제 마음보다 더 단단한 것 같았습니다. 세상은 여전히 우리를 이상한 눈빛으로 바라보지만 아들의 눈빛은 그 모든 시선을 잊게 만듭니다. 아들은 걷다가 자주 저를 돌아봅니다. 그 눈길에는 불안함보다는 오히려 작은 웃음이 실려 있습니다. 아직 서툴고 중심을 잃기도 하지만 그 눈빛만은 분명히 말하고 있었습니다.
아버지, 나는 아직 걸을 수 있어요. 나는 해낼 수 있어요.
그 눈빛을 마주할 때마다 제 가슴은 뜨겁게 벅차올랐습니다. 하루에도 몇 번씩 휘청거리며 넘어지고 또 일어서기를 반복하는 아들이지만 그 모든 순간이 저에겐 희망이었습니다. 아이의 발걸음이 무겁게 느려질 때도 눈빛은 언제나 앞으로 나아가려는 의지를 담고 있었습니다. 저는 그 눈빛에서 매일 다시 힘을 얻었습니다. 가끔은 제 손아귀의 힘이 예전 같지 않음을 느낍니다. 젊었을 때는 끈을 당기는 일이 아무렇지 않았는데 이제는 손목이 욱신거리고 어깨가 쉽게 뻐근해집니다. 그럴 때면 두려움이 밀려오곤 했습니다. 언젠가 내가 이 끈을 놓을 날이 올 텐데 그때 이 아이는 혼자 걸을 수 있을까? 하지만 아들의 눈빛이 그 두려움을 잠재웁니다. 쓰러지고도 끝내 다시 일어서려는 눈빛, 그리고 제가 뒤에서 지켜보고 있다는 사실만으로 안심하는 눈빛, 그것이 제게 또 다른 내일을 허락해 주었습니다. 아내는 늘 말합니다.
병철 씨, 우리 아들 눈빛을 보세요. 우리가 살아가는 이유가 다 그 안에 있어요.
맞습니다. 제가 매일 끈을 쥐고 길을 나서는 이유, 장사가 힘들고 몸이 고달파도 포기하지 못하는 이유가 바로 거기에 있습니다. 그 눈빛은 제게 말없는 약속이자 끝까지 걸어야 할 길의 불씨였습니다. 어느 날은 아들이 몇 걸음을 더 내디뎠습니다. 저는 아무 말도 하지 못하고 가만히 그 뒷모습을 바라보았습니다. 작은 어깨가 흔들리고 다리가 떨리면서도 눈빛만은 반짝였습니다. 그 순간 저는 깨달았습니다. 이 길의 끝이 어디든 아들과 함께 걷는 이 시간이 이미 제겐 기적이라는 것을. 오늘도 우리는 골목길을 지나 큰 길로 나섭니다. 사람들의 시선이 따라오지만 이제는 두렵지 않습니다. 제 눈에는 오직 아들만이 보입니다. 끈으로 이어진 우리의 길은 여전히 계속되고 언젠가 아들이 혼자서도 서 있을 날이 올지 모릅니다. 하지만 설령 그날이 오지 않는다 해도 괜찮습니다. 아들의 눈빛 속에 있는 희망이 저를 살게 하고 그 희망을 붙잡고 함께 걷는 지금 이 순간이야말로 제 삶의 전부이기 때문입니다. 저는 다짐합니다. 제 건강이 허락하는 한 이 길을 끝까지 함께 걷겠다고, 세상이 끝까지라도 어디까지라도 말입니다. 아들과 나, 이 끈으로 이어진 우리의 길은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그 끝에는 반드시 또 다른 희망이 기다리고 있을 것이라 믿습니다.